안녕하세요, 유나입니다. 원래 오늘 스킨케어 영상을 올리려고 했는데 얼마 전 제 인스타 댓글에서 수면장애, 불면증 이런 걸로 엄청 고생하는 분들이 많다는 걸 알게 되고 일단 오늘 천연 수면제 만드는 법을 먼저 알려드려야겠다. 그래서 이 영상을 바로 찍게 됐어요. 오늘 레시피는 수면제 약처럼 먹자마자 기절하듯 잠드는 그런 강력한 효과는 아니에요. 경험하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효과가 강력한 건 다 이유가 있고 또 그만큼 부작용도 따르기 마련이죠. 오늘 레시피는 이제 꾸준히 드시면 망가진 수면 패턴이 밸런스를 찾는 데 도움이 되고 특히 이 간장이 강화되는 성분이 있어서 피부까지 더 윤택해지는 효과까지 볼 수 있다는 거. 일단 오늘 레시피 재료는 딱 두 개. 산조인, 용안육 이 두 가지를 끓여 먹으면 되는데 평소 가깝게 지내는 한의사쌤한테 이 레시피를 확인했더니 이 재료 <laughs> 어떻게 알았냐고 놀라시더라고요. 아시죠? 제가 원래 필요한 건 어떻게든 찾아내는. 실제로 귀비탕이라고 한방 처방의 대표 약재가 이 두 가지라고 해요. 이 귀비탕이 뭐냐면 사전적 용어로 정신을 안정시키며 비위를 든든하게 하는 보약, 신경쇠약, 불면증, 건망증, 유정 따위의 치료에 쓰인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잠을 들지 못하는 이유가 대개 생각이 너무 많거나 예민하거나 스트레스로 인한 신경쇠약, 두근거림 등이 원인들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런 증상들을 완화해서 수면장애가 서서히 좋아지게 하는, 원래 귀비탕엔 10가지 재료들이 다 들어가는데 어차피 이 두 가지가 메인이라 집에선 이 두 가지만 끓여 먹어도 충분하다고 하고요. 특히 불면증의 가장 직접적인 효과는 요 산조인이라고 해요. 보통 불면 겪으시는 분들께 가장 흔히 처방하는 약재라고 하고 간 기능을 강화하는 효과도 산조인에 있고요. 불면증에도 좋지만 면역력을 높이는 데도 도움이 된다는 거. 먼저 재료를 구입할 때 요 산조인은 볶은 산조인을 구입하되 대부분 수입산을 사용하니까 꼭 국산을 찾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용안육 역시 전부 수입산. 국내에선 보통 이렇게 말린 과육으로 팔아요. 이게 용의 눈을 닮았다고 해서 붙여준 과일 이름인데 이 과일 자체가 한국 과일이 아니에요. 한의사쌤이 요 용안육이 수면 유도 시너지에도 좋지만 음기를 보충하는 데도 좋다고 하시네요. 이제 끓이는 법과 복용법도 쉬워요. 먼저 끓이는 법은 볶은 산조인과 용안육이 1:1 비율로 각 4g씩이 하루 섭취량이라고 해요. 양을 철저히 지킬 필요는 없고요. 대략 이 정도가 4g이에요. 양을 좀 더 넣는다고 막 큰일 나고 이런 건 아니라고 해요. 이 양에 너무 예민하게 걱정하면서 맞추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너무 무리해서 많이씩만 안 넣으시면 돼요. 물은 보통 3컵 정도 넣고 끓여주면 되는데요. 진하게 드시길 원한다면 물의 양을 더 적게 넣으시면 돼요. 물이 끓기 시작하면 중불에서 30분 끓이시면 끝! 이러면 딱 한 컵 1회분 정도의 양이 나온답니다.
복용법은 당연히 따뜻하게 복용하는 게 가장 효과가 좋고요. 잠들기 30분 전쯤 섭취하시면 되고요. 혹 화장실이 걱정이신 분들은 좀 더 일찍 드세요. 그리고 화장실 다녀오셔서 취침하시면 됩니다. 추가로 이제 중요한 팁인데요. 방금 보여드린 레시피, 저 재료의 비율은 한 잔 1회분이긴 한데 혹시 수면 장애가 조금 심하다고 느끼는 분들은 하루에 두세 잔 정도를 이제 시간차를 두시고 나눠서 드시는 게 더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질문에 <laughs> 답을 해드릴 건데 이 질문은 분명히 영상이 올라가고 이제 궁금하실 질문들을 제가 미리 정리를 좀 해봤어요. 낮에 먹으면 졸립지 않을지 이거 궁금하실 텐데 아니요, 괜찮다고 합니다. 수면제, 약이 아니기 때문에 멀쩡한 뇌를 어거지로 졸립게 만드는 그런 약이 아니에요. 말씀드렸던 불면증의 원인을 완화해주면서 불규칙했던 수면 패턴을 건강하게 정상화시켜준다고 보시면 돼요. 수면제랑은 원리가 좀 달라요. 막 낮에 먹는다고 갑자기 잠이 쏟아지거나 일상생활이 불편하거나 전혀 이런 부분은 아니고 오히려 낮 동안에 신경과민이 심하거나 두근거림의 증상이 있거나 이런 분들은 또 도움을 받으실 수 있어요. 좀 편안하게. 물론 개인차는 있습니다. 그리고 체질에 상관없는지 상관없다고 확인받았습니다. 둘 다 평이한 성질이고 약재에서도 워낙 순한 재료들이기 때문에 또 장기 복용을 해도 그만큼 문제가 없다고 하고요. 그리고 인터넷 지식백과에서 여성들에게 자주 사용되는 처방이라고 나와요. 이것도 여쭤봤더니 개인차가 있을 뿐 남녀에게 효과는 같다고 합니다. 영지버섯이나 연잎차도 수면에 도움이 되는 재료로 조금 알고 계세요. 먼저 영지는 성질이 좀 강해서 오래 과용을 하면 좋지 않다고, 그래서 특히 집에서 임의로 양을 집어서 계속 끓여 드시는 건 비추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연잎은 뭔가 심신을 좀 편안하게 해주는 쪽엔 도움이 되는데 이렇게 산조인처럼 직접적으로 수면에 연관이 있는 재료는 아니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알려드린 수면차가 임신부나 혹은 어린 아이들에게 괜찮은지 이거 궁금하실 텐데 일단 초반에 말씀드렸던 귀비탕 같은 경우는 저희가 적어왔어요. 필요에 따라 소아한테도 적절히 처방되기 때문에 나이는 크게 상관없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가장 대답하기 어려운 게 임산부. 사실 이 재료들이 임산부에 문제가 있다고 나오는 재료들은 당연히 아니라고 하지만 이것뿐만이 아니라 어떤 것이든 임산부를 대상으로 임상이란 걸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됩니다 라고 그 누구도 <laughs> 얘기할 수가 없다는 거. 그래서 주의는 필요합니다. 참고로 두 재료 다 굳이 씻을 필요는 없다고 하세요. 근데 정 찜찜하신 분들은 흐르는 물에 그냥 가볍게 한 번만 헹구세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맛! 약간 맛은 보리차 맛. 이 용안육이 그냥 넣어서 씹어 먹으면 굉장히 달거든요. 근데 이렇게 산조인이랑 같이 우리면 단맛이 막 심하게 우러나오지 않고 아주 옅게 살짝 달큰한 보리차, 누룽지? 약간 이런 맛이에요. 맛은 괜찮아요. 생각보다 이너뷰티 종류들이 먹기가 힘든 제품들이 많잖아요. 몸에 좋아도. 근데 그냥 기분 좋게 따뜻하게 한 잔 마시기 참 좋아요. 용안육이 너무 단데 이거 밤에 먹어도 괜찮은 거예요? 라고 걱정하실 텐데 이렇게 우렸을 때 막 엄청난 당이 우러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시고 드셔도 되고요. 난 단 요만큼의 당이라도 자기 전에 먹고 싶지 않다 하는 분들은 용안육을 빼셔도 되긴 해요. 물론 이 용안육의 달달한 성분이 이 산조인과 만났을 때 더 시너지를 좋게 한다곤 하지만 사실 직접적으로 수면에 연관이 있는 건 산조인이니까 산조인만 단독으로 끓여 드셔도 됩니다. 하지만 그게 상관이 없다는 분들은 꼭 함께 끓여 드세요. 사실 몇 년 전에 저도 처방으로 수면 유도제를 받아서 먹어본 적이 있어요. 근데 전 한 번 먹고 바로 끊어버렸는데 중요한 해외 출장이 있었어요. 기내에서 12시간을 꼬박 가야 되는데 이제 예민한 성격이다 보니까 잠을 잘 못 자요. 근데 도착하자마자 일정이 풀로 있는데 잠을 아예 못 자고 가면 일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수면 유도제를 하나를 먹고 잤어요. <laughs> 완전히 기절하고 잤어요. 잤는지도 모르고 눈을 떴는데 도착했다고 하는 거예요. 12시간 비행인데 얼마나 좋겠어요? 하지만 좋은 건 잠시 5분 정도 있다가 화장실 가서 일단 다 토하고요. 막 어지럽고 머리가 깨질 것 같은 거예요. 도착해서 스케줄 잘 소화하겠다고 약을 먹었다가 정작 너무 어지럼증이 심해서 일 하나도 못했어요. <laughs> 사실 수면 영양제 종류도 요즘 좀 나오잖아요. 그래서 몇 가지 먹어봤어요. 근데 브랜드 제품들마다 이제 함유하고 있는 성분들도 조금씩 다르고 아직까진 나한테 되게 잘 맞는다라고 한 제품을 못 찾고 있어요. 뭔가 이 제품은 뭐가 부족하고 이건 뭐가 부족하고 좀 이런 부분이 있어서 그래서 그 전까지는 저도 이렇게 또 가격도 저렴하니까 집에서 티를 만들어 먹고 있습니다. 필요할 땐. 이제 한국이 OECD 회원 국가 중 수면 시간이 가장 짧은 나라 2위인 거 아세요? 수면 장애가 있는 상태에서 건강하고 피부가 좋아지길 바라는 건 아예 불가능이에요. 다들 아시죠? 수면이 그만큼 얼마나 중요한지. 댓글 보니까 잠 안 올 때 핸드폰부터 켜는 분들 계신데 이거 절대 안 돼요. 뇌를 더 각성시키는 행위이기 때문에 이 행위를 절대적으로 먼저 끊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탄수화물 섭취도 불면증 유발의 연구 결과가 최근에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늦은 시간에 섭취하는 건 피하시는 게 좋고요. 맥주처럼 차가운 성질의 음료도 숙면을 방해하니까 피하시고요. 샤워는 혈액순환 때문에 저녁에 해주는 게 수면에도 도움이 되고요. 우리 불 끄고 자잖아요. 잘 때 아주 작은 불빛이라도 없을수록 좋아요. 깜깜할수록 몸 자체도 숙면을 취하는데 훨씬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아주 작은 불빛이라도 있으면 종이로 막든지 끄든지 최대한 깜깜하게 유지를 하고 잠을 자보세요. 잠 못 자는 거 진짜 괴롭잖아요. 저 너무 잘 알거든요. 모든 구름이님들 숙면하시고 좋은 꿈 꾸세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